지금 이 빛나는 약속을 내 손에 끼워줄게. Shining diamonds 널 빛낼게. 지금 이 빛나는 약속을 내 손에 끼워줄게. Shining diamonds 널 빛낼게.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걷어차 걷어차까지 하면 되죠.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가득 찬 <laughs> 근심 걱정 한 번 애교로 봐주시고요. 네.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걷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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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네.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걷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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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laughs> 이게 뭐야? 네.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네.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감사합니다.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음, 케미 있네. 안녕. 물 한 모금만 먹게요. 너무 죽, 죽죠, 형. 네. 아, 네. <laughs> 웃으면서. 아, 아, 네, 네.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다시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내가 바라던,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좀 더 try 해볼까요? 네. 네. 흔들리지 않게, 아, <clears throat> 내가, 바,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아, 웃는 건데, 씨. <laughs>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나게. 형, 이왕 이럴 거면 시원하게도 한 번만 뭔가 하, 하, 하가 좀 더 나, 나 이게 더 할, 할, 해봐도 될까요? 네네. 시, 시, 시원하니 시원하게. 아, 죄송합니다. 시, 시원하, 나 시원하게. 아, 이거 아닌데. 왜만 시원하게. 괜찮아요. 저도 괜찮습니다.
결승선을 넘을 Ceremony 시원하게.
천천히 천천히. そして重なる運命線同じ時の中同じ時の中運命線同じ時の中 아, 낙하도 다시 해도 될까요 혹시? 네네. 命線同じ時の中 아, 죄송합니다. 運命線同じ時の中
そして重なる運命線同じ時の中
You can just 쉽게 생각해 like 도레미 어렵단 생각은 늘 어렵게 하지 yeah yeah.
You can just 쉽게 생각해 like 도레미 어렵단 생각은 늘 어렵게 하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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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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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하나 둘 셋 천천히 내일을
써내려가. 괜찮아, 어렵지 않아.
천천히 내일을 써내려가 괜찮아 어렵지 않아.
하나 둘 셋 천천히 내일을 써내려가 괜찮아 어렵지 않아.
안녕하세요. Oh yeah, yeah, yeah. 공기 밟아 걸어올라 잡아 우리 둘을 상상해봐. Oh yeah, yeah. 자, 준비, 준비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Wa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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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a. 다시 듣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너에게로 가. 감사합니다. 네, 잘, 네, 음, 네. 제가 맞춰서 좀. 네, 알겠습니다. 네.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네. 갈게요. 네. <clears throat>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네. 네. Sweet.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Sweet. Sweetest. Oh, now I know that you're the sweetest thing. Yeah, yeah, yeah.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믿고 서로를 위로했지. 아, 너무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믿고 서로를 위로했지. 감사합니다. 네. 닿을 수 없었던 그곳. 네, 알겠습니다. 더 과감하게 해보겠습니다. 닿을 수 없었던 그곳 언젠간 가게 된다고. For you feel it's gonna be okay. 멈추지 않는 만큼 내게 다가와. 네. 아, 아는 아는인데. For you feel it's gonna be okay. 멈추지 않는 만큼 내게 다가와. May, may come back to me and challenge me, challenge, challenge me again. Whatever, whatever you feel. 아, 앞에 호흡 뺀 느낌 괜찮으세요? Whatever you feel 할 때. 아, 정말요? 좋게. <laughs> 요, 어, 뭐. 그 어떤 것도 너를 위한 무대야. 아, 감사합니다. Whatever you feel, it's gonna be okay. 그 어떤 것도 너를 위한 무대야. Whatever you feel, 더 찬란하게 돼. 오늘을 기다리던 너를 기억해. 그거 이제 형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야. 어, 괜찮았어. 들어볼게. 오케이, 여기서. 어.
Yeah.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Yeah. 한없이 너무도 소중한 걸. Yeah.
그거지. 됐다, 됐다, 됐다. 잘하는데? 고생했는데?
고생했다.
형! 이거지, 이거지.
Perfect, perfect.
Perfect, perfect. 하나 좋아.
야, 잘한다.
타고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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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좋았어. 그거지.